유산아의 연구개발의 미래를 앞당겨 경험해 보시죠. 유산아의 수학자 업과랍 스나 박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퍼스픽 지역의 과학을 사랑하는 유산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번 사태 때문에 과학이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되었습니다. 특히 유산아 과학도 중요한 한 해를 맞고 있습니다. 지난 7월에 유산아는 센셜스에 센 포함되어 있는 인셀리전스 컴플렉스 포뮬라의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완전 게임의 판도를 바꿔내는 쾌거였습니다. 이 특허로 인셀리전스 포뮬라가 최적의 수명과 관련된 내생적인 체계를 지원한다는 주장을 우리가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주장이 가능해지는 특허를 획득했다는 것은 우리의 인셀리전스 컴플렉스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유산화는 언제나 건강과 웰레스 업계의 개척자였고요. 이 특허로 우리 회사를 더욱더 차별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특허는 우리 건강과 웰레스 업계에서는 정말 유니크한 것입니다. 수년간의 연구와 노력으로 탄생시킨 인셀리전스 컴플렉스가 얼마나 특별한지 이번 획기적인 특허로 인정을 받게 된 것이죠. 이번 특허 출원에 힘써주신 마크 브라운 박사님, 존 쿠어모, 그리 제레미 티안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출원되는 모든 특허의 50%만이 승인이 된다고 합니다. 유산화가 과학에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지를 입증했다고 봅니다. 또 작년에 유산화는 전 세계에 93개의 신제품을 론칭을 했습니다. 뭐, 여느 해라도 정말 대단한 성취겠는데, 팬데믹 중에 론칭을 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93개의 신제품을 론칭하는 건 단순한 과정이 아닙니다. RD 개발 과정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단 하나의 제품을 론칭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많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깔때기처럼요, 200개의 제품 아이디어로 출발해서 파이프라인을 통과하면서 결국은 극소수의 아이디어만, 좋은 아이디어만 남게 됩니다. 제품 론칭 아이디어는 처음에는 아이디어로 출발해서 아이디어를 전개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요. 이 아이디어는 R&D 부서에서 올 수도 있고요. 마케팅 부서에서 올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로컬 시장에서 아이디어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아이디어는 검토를 하고 승인 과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여기서 탈락된 아이디어는 일단 고려가 되고요. 하지만 통과된 아이디어는 연구개발 디자인 단계에 들어섭니다. 그래서 어떤 예비적 프로토타입이라든가 아니면 파일럿 포뮬라가 개발이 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연구 개발의 다음 단계를 위해서 이제 대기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들이 스코프 설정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다당성 조사, 또뭐 일정, 또 론칭 계획 이런 것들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뭐수 개월 혹은 심지어 뭐 수년간의 개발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신제품이 론칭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우리가 다알 수는 없지만요 우리가 미래를 만들어 갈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연구개발 부서의 인재들 덕분인데요 우리 연구원들은 회사의 뭐 일일 당면 과제도 열심히 하지만 항상 미래를 염두에 두고 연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과학의 미래를 살짝 엿볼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유산화의 R&D 랩심장부로 여러분을 안내하려 합니다. 실제 우리는 늘 5년을 어, 내다보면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어, 계획대로 될 때도 있고 또 계획대로 안될 때도 있습니다만 그리고 또뭐 때로는 예기치 않게 우회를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것이 과학에 주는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에 어떤 새로운 발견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R&D 계획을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약간 변경이 있을지 몰라도요. 여러분이 그것을 염두 두시고 어, 드리시면 좋겠습니다. 2021년에는요. 일단. 어, 액티브 뉴트리션 그리고 첨단 뉴트리션 기능식품 그리고 건강 유지를 위한 교육 부분은 계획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2022년으로 가면요, 2022년은 마이크로바이옴의 시대이죠. 그래서 다양한 마이크로바이옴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마이크로바이옴을 지원하는 훌륭한 제품들이 나와 있고요. 이제 이 분야에서 여성 건강, 유아 건강, 그리고 무드와 스트레스 관련 제품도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2023년에는요, 우리 제품의 전달 방법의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다양한 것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미라든가 치어볼 액상, 이런 다양한 전달 체계의 효능을 연구해서 영양제를 전달하는 방식을 다양화할 것입니다. 2024년에는요. 가족의 건강 휴가를 계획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아 어린이 건강 또 여성 건강, 남성의 건강 이런 건강들을 다 타겟화해서 도모하려고 합니다. 또한 편리한 식품으로 시즈닝, 양념 또 어린이용 스킨케어 제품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요. 어, 취미로 운동을 하는 사람부터 엘리트 운동 선수까지 망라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하이 퍼포먼스 스포츠 뉴트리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운동 전, 운동 후의 리카버리 포뮬라와 아주 건강하고 액티브한 라이프스타일을 뒷받침해줄 많은 제품들이 나올 것입니다. 새로운 연구개발의 리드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유사나의 창립자이자 명예회장이신 마이런 웬츠 박사님의 과학적인 기초 위에 계속해서 오늘과 내일을 위한 제품을 연구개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더 빨리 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세션에서 어 서프라이즈 제품 발표가 있을지도 모른다 지켜봐 주시고요. 유산하는 정말 대단한 R&D 팀을 구성해서 최첨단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무엇을 연구하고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한번 미래 실험실을 여러분께 살짝 보여드립니다. 우리 R&D 실험실의 진행 상황을 볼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출입증입니다. 소울레이크시티 본사의 품질관리 실험실에서 조인을 하고 계시죠. 글로벌 건강교육 및트트션 연구 담당 이사이시죠. 롤란도 마델라 박사님을 여러분께 소재, 소개합니다. 신아트 박사님 감사합니다. 아티지역 유산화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있는 곳은 요한 주에 천번도 넘게 성분이라든가 완제품을 테스트하는 화학 분석 실험실입니다. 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미타 엔티옥시덴트한 통이 700번의 테스트와 검사를 거친다는 것을 아셨습니까? 어, 헬스팩 같은 복합 제품은요, 복수의 포뮬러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테스트를 거칩니다. 따라서 저희 실험실은 언제나 바쁘죠. 이사나는이 품질 관리 실험실에 정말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투자를 했습니다. 그 결과, 고품질에 과학적 근거 있는 제품을 시작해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회사들은 제품과 관련된 과학 연구, 또 특허, 또 지재권 획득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고요. 소비자들도 기대하고 있고 또 정부 규제 당국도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우위를 시장에서 점하기 위해서는 과학 기반 회사들이 꼭 갖춰야 될 특성입니다. 또 마케팅은 제품의 혜택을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고 커뮤니케이션할 수 있는 소중한 툴이지만 최고의 마케팅도 과학적으로 저급한 제품과 기술을 극복할 수는 없습니다. 유산화는 마케팅과 과학적 근거가 있는 제품의 균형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지난 30년간의 성공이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과학적 근거가 있는 제품인지를 입증할 수 있을까요? 바로 테스트를 하는 거죠. 아주 치밀하고 완전한 인, 임상시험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법적으로 자체적인 임상연구를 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차별화되는 것이죠. 우리는 세계적으로 저명한 과학연구기관과 함께 일을 하고 있고요. 또한 성공을 위해선 이런 글로벌한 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런 임상 실험도 글로벌 한 차원으로 우리가 시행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유념해 주시고요. 또 특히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경제 강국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서 유산화에게는 아주 큰 중요한 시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시아 회원들의 수요에 맞는 제품을 확대하기 위해서 비즈니스와 마케팅 계획을 전략적으로 설정하고 어, 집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 국가에서 인기가 있는 제품과 또 어떤 플레이버 맛이 또 다른 국가에서는 인기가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뭐 아시아 소비자들이 파파야라든가 망고 맛을 선호하신다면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또 최고의 원료를 찾아 그런 제품을 저희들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아 시장만을 위한 제품 개발 진에또 스킨케어 제품도 저희들이 아시아 시장용 스킨케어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또 타골성을 위한 또 다른 사례는요, 코파 프라임 플러스의 장기적인 임상 시험입니다. 인지 건강을 위한 놀라운 제품이죠. 놀라운 제품인지 어떻게 하냐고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임상 시험을 후원했거든요. 에큐드 연구소가 2019년에 코파프라임 플러스 연구를 마쳤는데요. 위약 대조군과 비교를 했을 때 힘든 인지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코파프라임 플러스가 기억력을 돕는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장기적인 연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최근에는 센세이션스라든지 프로글루카뮨이라든지 다른 제품에 대한 연구들이 전문 과학 잡지에도 등재가 되었습니다. 작년에는 셀라비브와 새로운 스킨 브라이트닝 시리즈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아주 좋은 결과를 냈고요. 또 저희가 곧 발표할 신제품을 위해서 한 대학 기관과 프레그 c 스즉 향성분 향, 연, 향 성분 연구를 했는데요. 이 또한 좋은 혜택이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곧출판이될 예정입니다. 또 프리바이오틱스 연구도 이제 몇 개월 이내에 종결이 될 것이고요. 또 오럴 프로바이오틱스와 또 ADP1 치약에 대한 임상 연구도 시작이 될 거고요. 그 외에 다른 많은 연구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5월 12일부터 새로운 액티브 뉴큐션 라인이 미국, 캐나다, 멕시코, 호주, 뉴질랜드에서 론칭이 될 예정이고요. 2021년에 테스트도 진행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는 올림픽 경기를 관장하는 미국 스키 및스노보드 연맹 선수들과 유산하의 인지력 제품과 면역 건강 제품을 테스트하게 될 것입니다. 지구상에 어, 최고의 서론을 달리는 선수들과 이런 제품 테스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최고의 선수들이 지구상 최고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너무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의 이런 주장이 임상실험으로 아직 증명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 제품은요, 우리 선수들만큼이나 저는 엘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번에 그 주제를 가지고 임상 연구하시면 되겠네요, 박사님. 자, 다시 한번 임상시험을 이끄시면서 엑셀런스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 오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임상시험에 대한 확고한 의지에서도 볼수 있듯이 제품을 출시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임상과학과 교육이 각 신제품 출시마다 함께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또 다른 과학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본사 R&D 랩에서 케니 찬 건강과 교육 이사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네, 스노 박사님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확하면서도 쉽게 과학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유산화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글로벌 기업이고 23개국 넘는 곳에서 영업하고 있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비즈니스 모델, 기업 철학과 제품을 갖추는 것이 유산화의 성장에는 필수적입니다. 우리 매출의 절반 이상이 아시아 시장에서 실현되고 있기 때문이죠. 아시아는 세계 경제의 주요 동력으로서 많은 유산화 사업 기회가 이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학습 계획에 대한 전략 수립, 기획, 실행을 함으로써 기존의 제품 교육을 확장하고 글로벌 및 아시아 시장의 틈새 수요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은 신제품에 대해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섬세함을 요하는 과정이면서 매우 중요한 과정이죠. 본사에서는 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으니 안심하십시오. 일관성을 위해서 전체 교육학습 과정에는 다양한 자료들이 지원되는데요. 이런 자료들은 R&D, 법무, 규제, 마케팅 부서 등 다양한 부서가 연계해서 제작을 합니다. 디스트리뷰터님들께서는 이러한 자료를 인쇄본이나 파일 형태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DS 분들께 맞춤화된 자료들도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중국어 번체와 간체 버전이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다른 주요 언어들, 영어, 스페인어와 한국어 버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과학적인 전문 용어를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신중을 기해 작성됩니다. 더 쉽게 언급하고 전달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임상적인 참고 문헌을 자료 뒷부분에 또 게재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유산화의 철학과 맞지 않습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 제품에 대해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각종 교육자료를 10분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는 돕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언어를 구사하고 문화적인 차이를 이해하는 전담 R&D 팀을 운영함으로써 더 나은 대외 커뮤니케이션과 메시지 전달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할수 있다고 저희는 믿습니다. 이것이 잘 되었을 때 DS가 되거나 고객이 된 분이 더 즐거운 경험을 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 지점 에서 에스크더 사이언티스트 팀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 팀은 DS 분들이 유산의 훌륭한 제품의 밑바탕이 된 과학을 이해하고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매년 수백 건의 기사 연구 논문과 자문을 제공하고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는 특히 더 대단했는데요. askthescientist.com 사이트를 작년에 방문한 이중 18%가 브라우저에서 중국어를 기본 언어로 설정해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분들 외에도 중국어가 모국어이신 분들은 더 있을 겁니다. 중국어가 모국어여도 영어를 기본 언어로 설정해 주신 분들이 또 많기 때문입니다. 종합해 보면 작년 한해 동안 무려 조회수 730만 회를 기록했습니다. 2019년 대비 115% 상승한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록적인 숫자에서 20 1 6는 중국인 방문객이 차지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놀랄 준비하세요. Ask the Scientist는 우리 공식 페이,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좋아요 클릭수 100만을 기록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100만 개입니다. 우리 팔로워들은 세계 각지에 있습니다. 가장 팔로우 수가 많은 국가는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와 멕시코입니다. 아직 우리 페이스북 페이지를 팔로우하지 않으셨거나 좋아요를 누르시지 않으셨다면 지금 당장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금 당장 아니고요. 좋은 정보 놓치시면 안 되니까 세션 끝나고 꼭 부탁드립니다. 매주 평균 10개의 포스팅을 하고 있고요. 그중 절반은 중국어로 포스팅되고 있습니다. 이 포스팅은 우리가 겨냥하고 있는 네티즌들이 쉽, 찾기 쉽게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중요합니다. 아시아 DS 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독특한 뉘앙스 전달이 필요하고 또 아시아 분들은 취향이나 선호하는 것이 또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산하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분이 되어야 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즐겁고 재미있는 교육 경험을 통해서 타사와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케니 이사님, 우리 사장님들께서 왜 케니 이사님을 좋아하는지 알겠습니다. 교육을 참 재밌게 하시네요. 과학 교육에 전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사로 승진하신 것도 축하드립니다. R&D에는 여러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임상 시험도 있고 과학 교육도 있죠. 하지만 혁신적인 제품이 있어야 공부할 거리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유산화에서 가장 바쁜 과학 리더 중한 분이죠. 셀라비브 팀의 수장이라고 소개해도 될 뿐입니다. 새로운 스킨 케어 랩에서 함께하고 계시는 제품 개발 부문 이사 케이준 코이사님을 소개합니다. 진호 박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기능식품 태블릿을 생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스킨케어 제품의 포뮬라 구성과 개발은 여러 과정을 거칩니다. 우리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원료를 연구 평가하고 시장의 선호에 어필할 수 있는 기초 포뮬라를 선정합니다. 그런 후에 랩에서 제품을 소량씩 샘플 생산해서 다양한 그 요소들을 평가합니다. 질감이라든지, 발림성이라든지, 바른 후의 느낌이라든지, 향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평가합니다. 이제 새로운 스킨케어 랩이 솔트레이크 시티 본사에 생겨서 우리의 제품을 더잘 개발하고 더잘 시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곳에서 소형 비커 크기의 샘플을 100에서 200g 분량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진공 상태에서 랩 반응조를 이용해 2kg 샘플을 제조합니다. 이 시점부터 보다 생산을 대규모로 확대할 수 있는 기초 생산 기법을 결정할 준비가 됩니다. 또한 다양한 품질 변수들에 대한 초기 테스트도 진행합니다. pH라든가 점성이나 비중시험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벌크 상태의 반 제품에서 혹시 제품 성분들이 분리되지는 않는지 원심 분석기를 이용해 테스트합니다. 말하자면 첨단 여과기를 쓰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입자 크기와 균질성을 전자 현미경을 통해 확인합니다. 또한 랩에서 동결 헤빙 반복 시험을 통해 이 제형의 안정성을 테스트합니다. 이걸 먼저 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품 팀과 함께 10kg, 100kg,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상업용 규모의 600kg 이상의 배치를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런 후에 품질 관리 부서 쪽으로 넘깁니다. 이쪽에서 공식적인 안정성 검사를 비롯하여 시판용 제품에 요구되는 분석 시험을 시행합니다. 대단히 복잡한 과정이죠? 좋은 소식은요, 우리의 새로운 포스트 바이오틱 스킨케어 라인이 현재 이런 개발 과정 중에 있다는 겁니다. 현재 포뮬라를 개발 중이고요, 제조는 유산화 자체 제조소에서 진행될 겁니다. 이 또한 시소식이죠. 저희는 2022년부터 본격 생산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자, 그럼 이 포스트 바이오틱 스킨케어 라인을 좀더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포스트 바이오틱이라는 말은 살아있는 박테리아를 지칭하는 용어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박테리아가 배출한 대사물질, 박테리아 용해물 또는 발효 여과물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이 안에는 다양한 유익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효소, 펙타이드, 다당류, 세포조각, 젖산과 같은 유기산 등입니다. 이러한 성분은 피부 미생물 군에 속하는 유익한 박테리아의 생장을 돕습니다. 가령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아, 스타필로코쿠스 에피더미스티스 등 좋은 미생물이 잘 자라도록 해서 피부의 미생물 균형을 되찾아 줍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요, 포스바이오틱 피부 영양소와 항균성 펩티드를 유익한 균종들이 생산하는데. 이것이 유해 박테리아 증식에 대한 과거작용을 해주고요, 피부가 보다 건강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셀라비브는 피부의 아름다움에 집중되어 있는 라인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포스트바이오틱 스킨케어 라인은 피부 고민 해결에 더 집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가 흥분할 만한 희소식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기관이고요. 이것을 잘 보살피기 위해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또 저희가 북경 R&D 팀과 스킨케어 제품 개발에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연구성과에서 도출된 신제품 아이디어를 공유하기도 하고요. 이런 아이디어를 실제 포뮬라 개발에 적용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합니다. 또한 첨단 기술과 최신 과학에 기반한 신원료와 성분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합니다. 북경 R&D팀과 텐진 어, 생산설비와의 협업은 유산화가 가진 대표적인 강점 중 하나입니다. 특히 다양한 시장의 다양한 니즈에 맞는 포뮬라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대단한 경쟁력이 됩니다. 케이준 이사님이 놀라운 팀을 이끌어주고 계시고 세계가 더 아름다운 곳이 될수 있도록 노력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준 이사님께서 2022년에 나오게 된 기대되는 마이크로바이옴과 스킨케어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오늘 얘기된 내용 중에서 반드시 출시된다고 확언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래에 어떤 가능성들이 존재하는지 미리 맛보게 하는 것이 신나는 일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미래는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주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제 굉장히 완성 단계에 가까워 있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각 시장별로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신지 저희가 열심히 파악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신제품을 다른 지역보다 빨리 받게 되시는 그런 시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교육이 앞으로 제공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전체 공개 세션을 기대해 주세요. 미래가 그곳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애슐리 콜린스 마케팅 수석 부사장님께서 신제품 발표 세션을 곧 진행해 주실 겁니다. 그럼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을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저는 랩에서 열심히 연구하겠습니다.